네, 그럼 추천하시는 제품이 따로 있을까요?
특정 회사의 제품이라기보다는 각 종류별로 제품들의 특징이 있을 수 있어요. 일단 뭐 예를 들면 알약이 너무 큰 애들은 삼키기 참 힘들겠죠. 알약이 작으면 좋을 거고, 그 다음에 우리가 먹는다고 백 퍼센트 흡수되는 건 아니거든요. 그래서 흡수율을 높인 성분들이 있어요. 예를 들어 수용성이라는 이름이 붙는다든지, 아니면 리포좀이라든지 나노화된 제품이라든지 이런 건 흡수율이 되게 좋거든요. 그러다 보면 아무래도 똑같은 제품이라도 효과가 더 좋을 수밖에 없겠죠. 또한 이제 원재료의 문제도 있을 수 있습니다. 예를 들면 오메가삼 같은 경우에는 동물성이 있고 식물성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여러 가지로 다양한 형태의 제품들이 나와요. 같은 제품군에서도 선택지가 나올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을 좀 고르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또한 용량도 무척 중요합니다. 그런 부분들은 연구가 아주 많지는 않지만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면은 특정 암종에 일정하게 효능을 보이는 용량이 정해져 있거든요. 거기에 맞춰서 복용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